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옵션이 아주 풍부하게 잘 되어 있고요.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1인 신조 차량인데 관리 상태를 기가 막히게 해놓으셨습니다. 넓은 cascading 라디에이터 그릴에 3D mesh 패턴을 적용해 입체적이고 고급스러운 전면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슬림한 reflector bar가 tail lamp와 연결되어 와이드하고 균형 잡힌 후면 디자인이 도시적이고 세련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중형 SUV답게 넓은 실내 공간과 편의성, 거주성을 확보해 최고의 만족도를 자랑하는 더 뉴 싼타페 끝판왕 캘리그라피를 2650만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 자동차의 주력 SUV입니다. 더 뉴 싼타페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캘리그래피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21년형, 2020년 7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10만 7,200km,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 운행하시고 관리해 오신 1인 신조 차량인데 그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얼마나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요즘의 대세입니다. 아주 진하고 고급스러운 마그네틱 포스라는 명칭을 쓰는 다크 그레이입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자, 전면부에 아주 미세한 모래티 흔적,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영상으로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가장 높은 등급답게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자, full LED 램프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습니다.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서로 바뀌어지는 고급 기능이 있어요. 자, 캘리그래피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이죠. 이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재로 아주 품격 있고 세련된 모습 잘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자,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디자인도 예쁘고 너무 깨끗하죠. 자, 오늘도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또 비대면 판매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믿고 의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책임감을 갖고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70% 이상 남아있고요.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죠. 디자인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림 부분에 요 정도의 사용감, 뭐 AS 정도는 아니고요.
단점 위주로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디자인이 보시면은 이 다크 그레이와 메탈의 콤비 조화죠. 이 자동차도 다크 그레이와 메탈의 콤비 조화로 전반적인 일체감이 아주 좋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은 이쪽에 옆에 있는 차가 모래가 쳤나 봐요. 요 정도 사용감이 있고요. 자, 썬팅 상태. 좋습니다. 신차 때 그 컨디션 그대로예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가장 무난하면서 실용성이 좋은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운전자 도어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완벽합니다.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자, 그 안쪽으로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전동 트렁크, TCS 전자식 파킹 시스템 되어져 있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가 다 있고요. 자, 시트 상태. 이게 조금만 사용해도 운동화에 주름 가듯이 뭐 까짐 해짐은 없다고 하더라도 주름 정도는 있을 법한데, 자, 관리를 이렇게 하셨어요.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은 물론이고 허벅지 받침을 연장해주는 쿠션 익스텐션까지. 뭐 운전하시는 분이 키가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죠. 본인 체형에 맞게끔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1도 없습니다. 자, 너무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상태 뭐 70% 이상 남아있고요. 멀리서 휠만 봐도 저거 더 뉴 싼타페에서 가장 비싼 캘리그라피인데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에요. 자, 썬팅 상태. 이게 바로 입고가 돼서 아직 세차 물기가 그냥 있습니다. 자, 리어 램프도 디자인도 예쁘고요. 너무 깨끗하죠. 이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뭐 싼타페답게 엄청나게 화려하진 않지만 굉장히 실용성 있게 야무지게 잘생겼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형 SUV답게 트렁크 공간은 만족도가 엄청 좋죠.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충분하게 짐을 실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되어져 있고요. 자, 높은 등급은 옆쪽에 버튼이 있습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렇게 2열 시트가 6대4 비율로 폴딩이 되죠. 차박을 하실 때, 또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아주 넓고 오늘 이 차량 아주 좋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살짝 붓터치, 여기 점, 내가 이런 것까지 다 말씀드릴게요. 이쪽에 살짝 문콕 자국 있고요. 다 AS 정도는 아닙니다. 타이어 상태 한 50% 정도 남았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좋습니다. 자, 우측 썬팅. 중고차 구입하실 때 사이드 미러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많이 깨져요. 평상시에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셨나 봐요. 이 측면에서 비스듬하게 보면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이 잘 보이거든요. 자, 이쪽에 너무 미세한데요. 붓터치. 점 탁 찍어 놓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자, 전반적으로는 깨끗하고요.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 쭉 보여주세요. 이렇게. 단점 위주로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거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그대로 갖고 있는데 지금 점 하나까지 다 보여드린 게 다예요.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 인천까지 오시는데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드시잖아요. 다 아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탁송으로 집 앞에서 받아보셔도 영상이랑 똑같네, 아니면 영상보다 더 깨끗한데, 전 이 얘기 되게 많이 듣거든요. 굉장히 만족하실 자신 있으니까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더 뉴 싼타페 캘리그래피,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자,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우, 부드럽고 좋습니다. 자, 요즘에는 디젤 차들 신형으로 거듭이 날수록 이 방음에 대한 이런 설계들이 굉장히 잘 되죠. 이 떨림이나 소음이나 이런 억제가 엄청 잘 돼 있어서 이제 뭐 가솔린 차량하고 별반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캘리그래피 등급이라 제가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반자율주행, 여러 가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고요. 자, 그 밑으로는 가장 높은 등급답게 전자계기판이죠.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입니다. 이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정보와 이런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 뿐만 아니라 드라이브 모드 변경을 하면 이렇게 그래픽이 화려하게 변경되면서 내가 어떠한 상태로 주행을 하고 있는지 알려주고 있고요. 뭐 다양한 기능들이 많습니다. 자, 핸들 상태 아주 미세한 얼룩도 없이 자, 너무 깨끗하죠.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자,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마감재 콤비 조합 보세요. 아주 예쁘죠. 자, 10.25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입니다. 화면이 크고 위치가 굉장히 좋죠. 운전하시면서 고개를 돌리지 않고 눈동자만 살짝 돌리면 보이는 정확한 그 위치에 있어요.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뭐 폼 프로젝션, 뭐 발렛 모드, car to home, 이 다양한 고급 기능들이 굉장히 많죠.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기능들이니까 하나하나 잘 숙지하셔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완전 full HD급 너무 깨끗합니다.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관리 상태가 완벽하고요. 이 더 뉴 싼타페 같은 경우는 이 센터 fascia가 약간 대각선으로 되는 게 특징인데 이게 신의 한 수입니다. 뭐 인테리어적으로 좋은 모습도 보이지만 운전하시면서 이렇게 컨트롤 하시기가 굉장히 좋게 세팅 잘 되어져 있어요. 공조 시스템도 정리정돈 잘 되어 있고요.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 자, stop and go, auto hold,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고요. 자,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자, 밑으로는 컵홀더와 함께 수납 공간, USB 단자.
뭐 캘리그래피 등급이라 그냥 빠짐없이 꽉 차 있다고 보시면 돼요. 조수석 시트도 관리 상태 이 정도예요, 고객님들. 자, 조수석 도어 트림, 대시보드 위까지. 캘리그래피 등급이라 이렇게 ambient light도 예쁘게 반겨주고 있고요. 자, two 채널 블랙박스. 자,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으로 자, 다 되어져 있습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싼타페 캘리그래피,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외관부터 실내까지 우리 고객님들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체크해 주시고요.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자, 2열 승객들 겨울에 따뜻하시라고 열선 시트 잘 되어져 있고요. 자, 2열 시트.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게 답니다. 제 눈에 뭐 작은 거라도 보이면 다 말씀드리는 거 아시죠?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자녀들이 키가 크고 등치가 크시더라도 여유로운 공간 잘 확보하고 있고요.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자, reclining 기능 다 되기 때문에 특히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2열에 앉으신 분들 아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 센터에도 보시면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2열 승객들 휴대폰 충전하셔야죠. USB 단자, 자, walk-in device, 뭐 캘리그래피 등급이라 없는 게 없어요. 자, 팔걸이와 함께 컵홀더까지 넉넉합니다. 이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이유는 가성비죠. 이게 연식, 뭐 키로스, 뭐 옵션 이런 거에 따라서 전국이 동일하게 이렇게 시세가 형성이 되는데, 야, 이렇게 관리가 완벽하게 잘 돼 있는 차들은 판매가 좀 금방 되기 때문에 남아있는 차들은 좀 사용감이 있는 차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오늘 이 차량 제가 너무 자신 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중고차는 2등은 없습니다. 한 분이 사가시면 끝나요. 빠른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밖에 나가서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싼타페 캘리그래피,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완전 무사고에 꽉 찬 옵션에 1인 신조에 관리 상태까지 완벽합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990만원, 10만원 빠지는 4천만원짜리 고가의 차량인데, 야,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성능 좋은 싼타페를 왓차 고객님께 2,650만원, 2,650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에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2천만 원 중반대에서 SUV 하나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